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긍정적이 되느냐 부정적이 되느냐 마음의 방향이 달라지는 것입니다. 부정적인 마음의 생각은 마음속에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그 생각이 그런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. 마음에 가득한 것이 밖으로 나온다고, 부정적인 생각이 마음에 가득하면 환경에 그 부정적인 세력을 끌어들여서 주위가 온통 부정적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. 반대로 긍정적인 마음의 생각을 가지면 그 생각이 밖에 나가서 그와 똑같은 환경을 끌어들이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가에 따라 우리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. 김학중 목사가 쓴 내 생각이 터닝 포인트라는 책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사람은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바뀝니다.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이 찾아옵니다. 행복하다고 선포해 보십시오. 그러면 더 큰 행복이 찾아올 것입니다. 좋은 일만 생각한다면 우리 인생은 더욱 멋진 인생이 될 것입니다. 로버트 슐러 목사의 처남인 프랑크 밴드 마틴은 18세 벌써 아이오와주 수 카운티에서 제일 가는 바이올리니스트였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가 하는 대장간에 구경 갔다가 무서운 사고를 당했습니다. 빨갛게 단 쇠가 탁 튀어서 왼쪽 손을 탁 때리니까 요 손가락 하나 내주고 난 다음 다 타버렸었습니다. 바이올리니스트가 이게 타버렸으니까 이제 뭘 가지고 바이올린 탑니까? 그는 좌절하고 낙망하는 대신에 엄지손가락 하나를 가지고서 바이올린 타는 것을 주야로 연습을 했습니다. 그는 비관하지 않았습니다. 난 할 수 있다, 하면 된다, 해보자.